딸기슈크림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샌드위치라는
조수입니다.
제가 이번에 유튜버 인턴? 그런 유튜브 저한테 배우는 학생인데요. 자, 여러분 아시죠? 샌드위치의 소다입니다. 자, 이번에 새로 정했는데요. 저희가 되면 잘하는 유튜브 멤버로 드릴 수도 있어요.
좋네요.
네. 바로 닉네임은 딸기 슈크림. <laughs> 딸기 슈크림입니다.
입니다. 아, 그나저나 오늘은 무엇을 할까요?
오늘은
웃어요.
아니, 이걸 딱 찍었는데 이게 뭔지 모르고 아니. 자, 여러분, 내일은 아니 토요일 아니 내일은 토요일 아니 내일은 금요일 아니 토요일 날은 저희가 슈가님과 아니야, 그 슈가 아니야. 어? 아니야.
<laughs>
슈가님과 베리님과 같이 바자회를 갈 겁니다.
진짜요?
베리 같다. 그 언니. 자, 갈 거고요.
일요일 날은 1시에 우리 오전 1시에 여기서 그늘놀이터에서 우리 둘이 만나서 다시 동영상을 찍을 거예요.
일요일 날은 아니, 나 일요일 날은 슈가랑 놀아야 되는데.
아, 제발요.
아니, 이미 약속을 잡아놨.
힝.
오늘 못 노는 대신에 일요일 날 걔네 집에서 놀기로 했다.
아.
고. 너 스마트폰이지?
세야. LG 거.
그러면 너도 영상 찍을 수 있지?
어떻게 찍는지 몰라.
어떻게 찍는지 모른다고? 그 카메라로 찍으면 되는데 올리는 법은 나중에. 자, 여러분,
오늘은 뭘 만들까요?
오늘은 소다님.
소다님. 소다님 맞잖아요.
아, 소다님 맞죠? 소다님. 자, 오늘은 그냥 있을 겁니다.
네, 아, 참 재밌군요.
네.
앞으로 몇 분이 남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네.
몇 분이 남았나요, 소다님?
자, 토크 끝나는 시간은 4분 남았습니다.
진짜? 몇 시간?
50분이야. 자,
그럼 우리 3시 20분까지. 잠깐만.
3시 20분? 2시 20분? 네, 20분까지니까 한 지금 24, 네, 24분 남았군요. 이 정도면 뭐, 일단 자기소개 부탁해 주십시오.
아, 네. 저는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딸기 슈크림이라고 합니다.
네. 네, 꿈이 유튜버라서 독거노실 위해서 말하셔서 제가 저희 유튜브에 한번 드릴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아, 그럼 저야말로 좋죠.
네.
유튜버를 잘하시는 분이 저랑 팀을 하니까요.
네.
좋게 말은 해줘.
야, 초록색 육지야.
네, 자, 그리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나도 한번 해볼래.
본명 공개나 얼굴은 나중에 공개할 거고요. 생일이나 나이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생일은 2월 9일이고요.
네. 네.
그리고 10살입니다.
네, 저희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죠?
그렇네요.
자, 주로 찍을 영상은?
저기 지금 공사 중이야, 공사 중.
주로 찍을 영상은 만들기 영상이나 뭐 그림 그리는 영상 같은 걸 할 건데요.
네. 아, 좋아하는 가수는?
좋아하는 가수 트와이스.
아, 물 먹어야지.
트와이스.
야, 이거 어때? 야, 나도 입에 쏟아.
네, 근데 남자 아이돌은?
남자 아이돌이요?
네.
빅뱅.
우리 반은 우리 우리 반.
오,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아니, 네 번째로 빅뱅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저 유튜브에서.
무당벌레.
아,
아이, 깜짝아.
여러분, 여기가 놀이터라서 좀 시끄럽죠?
그걸 몰라?
죄송합니다. 잠만 들어봐. 들고 있어봐.
그리고 여기 무당벌레 방금 붙어 있었잖아. 아, 무당벌레 안 물어. 무당벌레 날라갔어.
무당벌레가 왜 아, 네.
아까 내 눈에도 붙었어.
야, 죄송.